손해액이 완전 달라져요. 천만 원짜리가 일억이 되기도 하거든요. 오늘은 저희한테 직접 문의 주신 글은 아니고요. 지식인을 이렇게 보다가 상황이 조금 있어서 내용을 조금 살펴보려고 해요. 이걸 한번 보시면 손해사정사가 정확하게 어떤 일을 하는지 감이 조금 확 오실 거예요. 내용을 읽어보면 교통사고 압박골절 합의 관련 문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작년 유월경에 후진하는 차에 부딪혀 흉추 압박골절을 입으셔서 팔 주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과실은 현재 이십오 퍼센트 정도 나왔고요. 현재 오십삼 년생이시고 육십오 세 이상이 넘으셔서 휴업손해 비용은 지급이 어렵다고 하는데 보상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세금 신고 없이 현금 지급으로 일을 하고 계셨다고는 되어 있네요. 네, 보험사에 제시한 합의금이 오백만 원 정도였대요. 오백만 원. 보험사에서 제시한 합의금이 오백만 원 나왔는데 며칠 전에 병원에서 후유장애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어느 정도 부르는 게 나을까요? <laughs> 직접적이네요, 너무. 일 년 정도 됐는데 허리가 너무 아프셔서 물리치료 받고 보험사 측에서도 계속 치료를 받고 합의가 늦어질수록 합의금이 깎일 거다. 제가 사실 가장 많이 듣는 것 중에 합의가 늦어지면 합의금이 줄어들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거든요. 근데 있을 수도 있어요. 저희 과실이 있으면. 저희 과실이 많으면 치료비를 백 퍼센트 일단 지급을 해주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내 과실이 십 퍼센트예요. 그럼 천만 원의 치료비가 들어갔다 하면 원래는 보험회사에서 구백만 원 지급을 해주고 백만 원은 제가 부담을 해줘야 되는데 일단 보험회사에서 전체를 다 내주죠. 그래서 그 상계하는 금액이 있다 보니까 줄어들 수는 있는데 다 그런 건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오백만 원 정도 나왔다고 했는데 오백만 원 산정이 안 되실 것 같아요.
아, 안 돼!
더 나올 것 같아요. 훨씬 더. 휴업손해는 약관상 뭐 입원 기간만 인정을 한다 라고 되어 있긴 한데 이분은 휴업손해보단 상실수익액이 좀 더 클 것 같고요. 상실수익액이라는 거는 이 교통사고 압박골절로 인해서 발생한 후유증, 후유장애가 금전적으로 산정을 하게 되면 상실수익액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상실수익액이 오백보다 훨씬 나올 것 같아요. 이 금액에 산정을 하는 것보다는 말이 안 되고, 말이 안 되고라고 표현을 하면 좀 그럴 수도 있는데 지금 장애진단서도 받았다고 하셨으니까 그 내용을 좀 봐야 될 것 같고, 이분이 소득신고도 현금 지급으로 일을 하셨다는데 이걸 증빙할 수 있는 서류가 있으신지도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일단 병원에서 발급받은 후유장애 진단이 어떤 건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후유장애라고 하면은 그냥 후유증에 대한 거 산정받는 거 아닌가? 딱 그냥 종류 한 가지라고 생각하시는데 우리나라에서 지금 장애 진단서로 발급하는 종류가 한 열네 가지 정도 돼요. 뭐 이렇게 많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동사무소 장애라고 이야기하는 장애인 복지법상의 장애 진단서, 그리고 개인보험에서 받을 수 있는 후유장애를 측정하는 뭐 에이엠에이 장애 진단서, 그리고 이런 배상 책임 같은 경우는 현재까지 뭐 맥브라이드도 있고 아니면은 국가배상법 기준으로 장애 진단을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것 중에 어떤 걸 받으신지 저는 몰라요. 서류를 못 봤으니까. 이게 적정하게 받으신 건지 맞게 발급을 받으신 건지 또 궁금하고, 그리고 이게 손해평가를 할 때 이분이 압박골절 같은 경우는요, 수술 여부도 중요해요. 손해액이 완전 달라져요. 천만 원짜리가 일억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수술 여부도 중요하고 시술 여부도 중요하고 골다공증이 있는지 없는지 이거 엄청 중요해요. 척추체는. 그리고 압박의 정도도 중요해요. 척추체가 얼마나 어떻게 부서졌는지, 척추체가 혹시라도 허리 신경을 건드리지 않는지, 척수신경을 건드리지 않았는지, 그리고 증상도 중요하고요. 그러니까 다리를 그냥 저린 증상만 있는 건지 아니면 대소변을 제대로 못 보신다든지 이런 내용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단순하게 그냥 오백이에요, 오백만 원밖에 못 줘요 라고 하는 것보단 제가 볼 때는 환자분 봐야지 알겠지만 실제로 산정을 하면 더 훨씬 손해액이 커질 것 같아요. 대략적으로 봤을 때 지금 상황에서도 일을 하실 수 없는다고 하지만 어쨌건 육십오 세 이상 넘다고 하더라도 상실 수익은 일반적으로 육십오 세시면은 약관상으로도 지급할 수 있는 기간은 조금 있어요. 그래서 오백보다는 조금 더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허리 같은 경우는 대부분 그냥 허리라고 다 통으로 표현하잖아요, 우리가. 근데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척추는 경추, 흉추, 요추, 천미추까지 있거든요. 천미추는 조금 예외적인 상황이긴 한데 대소변 장애 있는지도 봐야 되고요. 대소변 장애라고 해서 무조건 뭐 화장실을 내가 못 본다라고 하기보다는 그 일반적인 정상인보다 뭐 오십 퍼센트 정도 감경될 정도로 문제가 좀 있다거나 신경 손상이 있다던가 이런 거는 신경 검사를 확인을 해서 그런 부분도 봐야 되고, 그리고 요추 골절이 있는지, 요추 사, 오 번이 다쳤는지, 아니면 흉추 십이 번이 다쳤는지, 아니면 경추 오, 육 번이 다쳤는지에 따라서 약간 상실 수익에 계산하는 내용이 조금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걸 조금 봐야 된다. 결국에는 몇 번, 몇, 몇 번 골절인지, 그리고 엠알아이 판독을 통해서 이분이 어느 정도의 골절 상태인지, 그리고 척수신경이나 경수신경이나 이게 뒤에 지나가는 신경 손상은 없는지, 그 외에 하지신경이나 말초신경 손상도 없는지 이런 걸 좀 봐야 될 수도 있다. 그럼 손해액이 뭐 오백일 수도 있고요. 근데 제가 볼 때 오백은 이분 아니에요. 오백은 절대 아닐 것 같고 이천이 될 수도 있고 오천이 될 수도 있고 일억이 될 수도 있고 수술하신 분은 그 이상이 될 수도 있다. 나이도 중요해요. 저희가 저번에도 한번 이야기 드렸는데 교통사고 손해액을 산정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첫 번째로 피해자의 연령, 그리고 과실 여부. 과실이 있다고 하면 과실이 뭐 십 퍼센트인지 아니면 뭐 이십 퍼센트인지 오십 퍼센트인지 이런 과실도 매우 중요하고, 만약에 과실이 있다고 하면 사고가 어떻게 났는지 알아야 돼요. 저희가 사고가 정확하게 뭐 횡단보도 건너다 다쳤는데 아니면 저희가 빨간불에 건넜다든지 과실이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어요. 보험회사하고 의견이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사고 경위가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다친 부위가 진단 주수를 자꾸 물어보세요. 저희한테 이야기를 해서 상담할 때 내가 진단 십이 주인데 얼마 준다고 하는데 너무 타당하지 않지 않느냐, 저는 항상 이야기 드리거든요. 진단 주수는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손목골절 팔 주 정도, 팔 주에서 십 주 정도 나오니까 팔 주, 십 주 하고요. 그리고 그냥 간부골절 팔 주짜리 하고 내용이 완전 달라요. 여기 진짜 영구장애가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환자 상태에 따라서. 그러면 당연히 손해액이 뭐 일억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일억 이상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손해액이 크려면 내가 소득이 높고 과실이 없고 내가 나이도 어려요. 근데 영구적으로 장애가 남을 것 같아. 치료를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내 몸의 손상이 회복이 안 된다 라고 하면 손해액은 점점 커질 수밖에 없고, 반대로 과실도 많고 나이도 많고 다친 부위가 장애가 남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고 하면 그러면 손해액은 점점 줄겠죠. 근데 이런 거를 판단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전문인 도움이 그래서 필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같은 압박골절이라 하더라도 압박률이 십 퍼센트 미만이신 분하고 삼십 퍼센트 이상이신 분하고 오십 퍼센트 이상이신 분하고 또 수술 전후에 따라서 손해액이 완전 달라집니다. 그런 부분을 조금 잘 모르시다 보니까 대부분 이런 지식인에 물어보시기도 하는데, 요즘에는 손해사정사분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변호사분들도 답변을 되게 잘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상담을, 전문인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특히 교통사고는 과실 문제도 있고, 저희가 실제로 보험회사에서 뭐 과실 삼십 퍼센트라고 주장한 게 실제로 조사하다 보니 과실이 없는 케이스도 있었고요. 아니면은 뭐 좀 과실이 줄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맞는지 아닌지를 조금 전문인한테 상담을 받아보셔서 정확한 금액을 산정 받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우리 편집자님이 상실 수익액이 도대체 뭐예요? 라고 물어보셔서, 상실 수익액은 말 그대로 상실한 수익 금액이에요. 사실 몸을 손해액을 평가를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좀 죄송스러울 때도 있거든요. 이거를 금전적으로 어쨌건 환산을 해야 되는 게 손해배상의 원칙이 금전배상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피해자니까 돈으로 배상을 받아야 되는데, 내 몸에 예를 들어서 내가 삼백만 원 벌던 사람인데 오십 퍼센트 손해가 났으면 백오십만 원을 상실했다고 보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뭐 영구적인 것도 계산을 할 수 있지만 한시적인 것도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수술로 인해 가지고 뭐 한 이 년치의 장애가 생겼다던가 삼 년치의 장애가 생겼다거나 이런 평가를 할 수 있는데, 이제 전문인하고 상담을 하셔야 되는 이유가, 그러니까 단순하게 내 몸이 계속 아파요 라고 해서 영구적인 장애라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이게 어디 부위를 어떻게 골절이 됐고 어떤 손상이 있고 종합적으로 다 판단을 했을 때 그거를 이제 저희가 보고 이게 영구적이다 아니면 한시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영구적인 손상이 나타나는 케이스는 사실 마비 환자분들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절단 환자분들이라던가 아니면 뭐 십자인대 파열 산정할 때 영구적이라고 하는 거는 되게 일부분이긴 해요. 영구적으로 판단을 할 수 있는지 아닌지를 좀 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절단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발가락 골절, 뭐 손가락 골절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진단 주수가 팔 주 이상 안 나와요. 거의 팔 주 아니면 십 주예요. 절단인데도 불구하고. 아니면 뭐 재수술 필요하면 더 늘어날 수는 있겠지만 진단 주수가 짧은데도 불구하고 영구적 장애가 남잖아요. 신체가 돌아오는 건 아니니까. 그리고 일정 기간이 지난 후에 환자분 상태를 평가할 수 있는 검사를 여러 가지를 받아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발목에 부러져서 수술을 했어요. 골절돼 있는 상태에서 핀 삽입도 다 하고 수술까지 했는데, 우리 골절돼서 통깁스 하잖아요. 통깁스 하면 대부분 뭐 사 주, 팔 주 이렇게 막 꽁꽁 싸매 놓잖아요. 석고로. 부러진 상태에서 움직이면은 뼈가 틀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재활을 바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또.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붙는 시간이 경과를 해서 움직이는 연습을 한다거나, 그게 다 재활하는 과정이거든요. 이 재활하는 과정이 어느 정도 끝나고 골절된 부분이 완벽하게 다 붙었을 때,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장애가 남기도 해요.
그래서 이거를 사고 직후에 평가하는 게 아니고요. 짧게는 육 개월, 길게는 이 년 뒤 평가하기도 해요. 일, 이 년 뒤에 평가를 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걸 보고 저희가 이거는 상실 수익을 산정을 할 때 이분은 영구적이다, 아니면 뭐 한시 몇 년 정도 될 것 같다 라는 거를 좀 예상은 할 수는 있거든요. 결국엔 평가해 주시는 거는 의사 선생님이시긴 하지만 그런 내용을 좀 보려면 환자분하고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어떤 부분이 뭐 통증이 있다던가, 아니면 어떤 움직임이 갑자기 안 된다거나, 아니면 뭐 다리를 걷는데 계속 불안정하다던가 이러면은 어떤 검사를 통해서 그 원인을 찾아내야 되잖아요. 실제로 단순 무릎 골절인지 알았는데 환자분이 자꾸 이럴 때 불편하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어 이거 이런 증상, 이런 병명이 있을 때 나타나는 증상인데 그래서 어디 손상이 있는 거 아닌가 해서 엠알아이 찍고 하고 나니까 나중에 보니 뭐 인대파열 동반되어 있어서 재수술 필요한 케이스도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추가 진단이 나오는 케이스도 이렇게 있어요, 실제로. 그래서 정확하게 손해액을 산정을 하려면 환자분의 상태도 매우 중요하고 그 수술 직후도 중요하지만 수술 후에 어느 정도 재활이 끝난 과정에서도 이 환자분의 상태도 중요하다.